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한 절만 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이 만드신 동산 중앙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두셨습니다. 이 나무와 그 열매는 하나님과 아담 사이에 맺은 언약의 증표였습니다. 하나님 아담에게 그 열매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아담은 스스로 자신을 제한하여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스스로 금함으로 자신이 하나님 안에 있음을, 그리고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심을 확인하며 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담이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던 언약의 증표였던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로 인하여 하나님이 선언하신 대로 세상에 죽음이 찾아왔습니다. 바울은 이 사건을 가리켜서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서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뭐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묻습니다. 그 열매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먹고 바로 죽지 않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아담이 몇 살까지 살았는지 아십니까?
아, 백몇 살 살았을 것 같아요. 창세기 오 장 삼 절에 보면 아담이 백삼십 살이 되었을 때 아들 셋을 낳았습니다. 세 명의 아들을 낳았다는 게 아니라 아들 이름이 셋이죠. 셋을 낳았고 그 후 팔백 년을 더 살면서 자녀를 낳았다. 그래서 그가 죽었을 때 그의 나이가 구백삼십 세가 되었습니다. 구백삼십 세를 살았습니다. 천 년 가까이 살았어요. 별로 감이 안 오잖아요. 천 년 살았다. 지금부터 천 년 전이면 언제인지 아십니까? 지금부터 천 년이면 몇 년도인가요? 천구십삼 년입니다. 중국에는 북송 때입니다. 송나라 때입니다. 우리 한반도에는 고려시대입니다. 고려 선종 십 년 정도 있습니다. 조선시대도 아니고 조선이 건국되기 삼백 년 전에 고려 선종 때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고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오래 사는 것인지 아마 감도 잘 오지 않아요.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는다고 했는데 먹었는데 안 죽고 천 년을 살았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천 년이 주, 지나서 죽었는데 죽을 때 야, 내가 그 나무 열매 먹어갖고 이제 죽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겠습니까? 정녕 죽는다는 하나님의 말씀, 아담의 육체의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영혼과 육체가 결합되어 있는 전인으로서 하나님과 함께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제 제가 새벽 예배 말씀을 전하면서 존재란 무엇인가? 참으로 존재하는 것, 오직 하나님 한 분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외에 세상에 존재하고 있는 모든 것들은 오직 하나님에게 의존해서만 존재할 수 있는 의존적 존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존재 그 자체, 하나님이 생명 그 자체이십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들의 의존의 대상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생명의 근원이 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곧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다, 또는 내가 부활이고 생명이다 말씀하셨던 것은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계시하시는 그 증거의 모습. 사람들이 반문합니다. 우리에게도 생명이 있는데, 우리도 존재하는데, 그런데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에게 전적으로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지속하여 공급하실 때만 우리가 살아있을 수 있어요. 존재할 수 있어요. 하나님 세상을 창조하시고 뭐 이신론자들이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 시계공이 시계를 만들어 놓으면 좀더 이 시계에 이렇게 흔들거나 박주면 알아서 내가 이렇게 손으로 돌리지 않아도 시계바늘이 가는, 그렇게 세상을 만들어 놓으신 것이야. 하나님은 창조하시고 섭리하시고, 지금도 하나님께서 이 온 우주와 우주 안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창조물들을 하나님이 섭리의 손길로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존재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공급하실 때에만 존재하는 것이죠. 죽음이라는 것은 육체의 호흡이 끊어지고 심장의 박동이 멈추고 뇌 활동이 정지하는 그런 육체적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공급하고 계시는 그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단절되는 것. 그래서 더 이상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생명을 공급받지 못하게 되는 상태를 죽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죽음이라는 것을 뿌리 뽑혀진 나무로 설명합니다. 하나님이 정녕 죽으리라 말씀하시고 또 아담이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었을 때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뿌리가 뽑혀져 버립니다. 죽음이 그에게 이르렀다는 것은 하나님과 단절됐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영혼과 육체를 다 포함하는 이 전인으로서의 이 아담이 죽은 것입니다.
그의 육체가 천년 가까운 시간을 더 살 수 있었던 것은 뿌리 뽑혀진 나무가 얼마간 시간 동안 그 잎사귀의 푸르름을 유지하는 것과 같을 뿐입니다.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도 파닥파닥거리고 살아가니까 살아있는 것 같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죽은 존재입니다. 뿌리 뽑혀진 나무처럼 하나님과 우리들 사이에 막힌 담이 존재합니다. 관계가 단절되어서 전혀 생명을 공급받을 수 없는 그런 죽은 자들이었던 것입니다. 잠시 파닥파닥 움직이면서 푸르른 잎사귀를 보고 보면서 살았다고 착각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우리의 상태입니다. 세상은 죄와 사망의 통치 아래에 있어서 살아 움직이고 활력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죽음의 영역 아래에 있는 죽은 신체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 가운데 자신들이 죽은 존재라는 생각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었던 거죠. 그들은 그런 생각 자체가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 선민의식을 가지고 자부심이 대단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정말 죽음에서 벗어난 생명을 얻은 자들이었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레위기 십팔 장 오 절부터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나는 여호와이다. 그리고 어떻게 살아요? 그냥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테두리 안에 존재하면 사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지키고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랬습니다. 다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다 야곱의 자손들이었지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은 혈통으로 자동적으로 완성되는 것이에요. 하나님 백성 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규정해주는 그 언약에 달려있는, 언약 안에 있는 자들, 하나님의 백성. 언약을 준수함으로 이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임을 확인할 수 있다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언약으로 하나님과 관계하는 것이, 그 밖에는 하나님과 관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수단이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율법을 지키는 것이 언약을 준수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들 중 일부는 율법을 꼼꼼히 챙겨서 지켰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그들은 율법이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전혀 알지 못한 채 율법의 조문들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율법을 문자적으로 지키면서 율법이 가리키고 있는 그 실체에 대해서는 간과했습니다. 오히려 그 율법의 실체를 핍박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 다 제거해버리고 하나님 사랑하는 그런 모순에 빠져버린 것입니다. 그들의 종교로는 전혀 하나님을 알 수 없었기 때문에 그들의 종교에는 생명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자기들은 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살아 움직이고 있다 생각하고 있었지만 그들도 다 죽어있는 상태, 칠흑 같은 어둠 속에 있는 사람에 불과했다. 그들 안에 하나님이 없으니까, 그들 안에 생명도 없으니까 그들이 하는 모든 일들이 다 어둠의 일이고 죽음의 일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 시대에는 성전 제사의 전문가들이 있었습니다. 누구였죠? 대제사장, 제사장, 그리고 사두개인들이, 이들이 성전을 대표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루살렘 도시에 절기 때가 되면 얼마나 많은 제사를 드렸는지 도시 곳곳에서 피 냄새가 끊기지 않을 정도, 끊이지 않을 정도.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그 피를 모아놓는 저수지를 만들어놔야 할 정도로 그렇게 많은 제사가 예루살렘에서 드려졌다. 예루살렘 도시 전체에 날마다 피 냄새가 가시지 않을 정도로 성전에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들 가운데 율법의 전문가들도 있었습니다. 누군지 아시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율법을 연구하고 토론했습니다. 율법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율법을 다 지켰다고 했습니다. 나는 어려서부터 지켰습니다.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바울도 그러잖아요. 나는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들 안에 하나님 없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하고 있었던 성전 제사, 율법 준수 같은 종교적 삶, 종교적 열심마저도 다 죄와 사망 가운데 있는 죽음의 일, 어둠의 일일 수밖에 없었던. 그래서 예수님에게 책망받습니다. 우리는 다를까요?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종교적 행위, 주일날 예배 나오고 또 가끔 성경도 읽고 성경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성경 지식을 자랑하고 모든 일들이 죽음의 일일 수 있다는 거죠. 어둠을 밝히는 빛, 죽음의 죽음을 가져오는 생명은 율법이나 성전 제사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가르치고 있는, 지시하고 있는 율법과 성전의 본질이 실체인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신 하나님에게 빛과 생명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세상에 생명을 가지고 오시는 그 하나님에게만 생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생명 그 자체이죠. 생명의 근원이시기 때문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 자신을 가리켜 나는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생명이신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자들은 죽어도 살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들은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이미 죽어있는 우리들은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을 얻고 다시 살게 될 것입니다. 또한 살아서 믿고 있는 우리들은 죽지 않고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장례식이 있을 때마다 제가 빠짐없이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 안에서 죽는 자들은 죽는 것이 아닙니다. 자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원히 죽지 잠드는 것입니다. 어느 날 주님이 우리를 다시 부르실 때 잠에서 깨듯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어둠 속에서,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당신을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계시하시면서 주님을 따르는 자들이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거죠. 주님이 생명이시고 주님이 빛이시기 때문에 반대로 주님 없는 세상은 사망이고 아직 생명이 잉태되기 전에 그 세상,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을 때의 세상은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었습니다. 그 흑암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말씀하셨고 빛이 창조되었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질서를 잡고 생명이 시작되었습니다. 흑암 가운데 있는 우리들의 삶에 생명의 빛이신 주님이 찾아오셔야, 그래서 그 빛이 비춰질 때 우리 안에 생명의 역사가 비로소 참으로 살아있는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도 죽음과 어둠이 다스리고 있는 그 죽음의 세상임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런 사진 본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 한반도 밤을 위성에서 촬영한 사진 보신 적 있을 거예요. 반도의 절반 북쪽은 빛이 거의 보이지 않는 완전한 어둠인데, 남쪽은 하나의 마치 거대한 불덩이를 놓아놓은 것처럼 그렇게 환하게 밝혀져 있는 사진을 보셨을 거예요. 몇몇 가난한 나라들을 제외하고 대부분의 지역들이 이제는 밤에도 전등이 환하게 밝혀져 있습니다. 낮에는 태양이 하늘 위에 떠있고 밤에는 낮 못지않게 밝은 전등을 밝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세상이 빛의 세상인 것은, 요즘 세상이 도덕성을 엄청 강조합니다. 정치적 올바름, 소수자, 약자에 대한 배려, 존중, 이런 것도 중요하게 여깁니다. 인권, 인권, 인권 엄청 강조합니다. 이제는 인권을 넘어서서 동물의 권리까지 아주 살뜰하게 챙겨줍니다. 박애자주의자들이 넘쳐납니다. 다들 약자의 편에 서 있던, 요즘 정치인들 보면요, 누가 누가 착한가 경쟁합니다.
그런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세상이 빛 가운데 있고 그 가운데 생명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를 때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게 된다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밝은 빛 안으로 들어가 그를 따르지 않는다면 우리는 여전히 죽어있는 시체일 따름입니다. 우리의 선행과 도덕적 삶 역시도 여전히 죄이고 여전히 어둠의 일이고 죽음의 냄새를 풀 풍기는 그런 죽음의 일일 뿐입니다. 조금도 우리의 생명은 그런 것으로는 증진시킬 수 없습니다. 주님을 따른다는 것, 맹목적으로 주님의 뒤를 졸졸졸 쫓아다닌다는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게 할 수도 없잖아요. 이미 주님이 하늘로 올라가셔서 우리 곁에 계시지도 않아요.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졸졸졸 따라다닐 수 있겠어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처럼 종교적 형식에 의지하거나 제사나 의식에 열심을 내는 것이 주님을 따르는 것도 그들의 종교적 열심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그들을 빛에 거하는 빛의 사람으로 인정하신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주님은 그들을 어둠에 속한 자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맹인을 인도하는 맹인에 불과하다고 그렇게 평가하셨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것은 주님의 하셨던 일 어떤 일부분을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 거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자아는, 본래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것입니다. 우리의 전 인격의, 전 인으로서의 우리 자신의 변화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셔야 우리는 주님을 따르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옛사람의 완전한 죽음이 있어야 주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래야 어둠의 일에 대하여 완전히 죽어 전혀 반응하지 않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우리를 대신하여 사셔야 합니다. 그래야 빛에 반응하는 생명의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과 행위가 우리를 구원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구원받고 어둠에서 빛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사람이라면 그 사실을 증거하고 확인할 수 있는 길은 우리의 변화된 삶 외에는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닮은 삶으로, 삶으로 우리가 생명의 빛을 얻었음을 증명하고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생명을 가지고 계십니까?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으로 사는 것은 우리를 삶과 죽음의 경계에 서게 하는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구원받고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어둠에 거하고 어둠 찾아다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 다니고 교인들이 사용하는 언어에 익숙해지고 기독교적 지식에 무식해지는 것, 그것 외에는 세상과 전혀 다르지 않는 삶을 살면서 빛에 거하고 있다고, 생명을 얻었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종교적이고 도덕적 삶이 아니라 종교적이면 안 된다, 도덕적이면 안 된다, 그런 말 하는 거다. 그런 것들을 넘어서서 세상에 비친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사는 자라는 생명을 얻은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전인이 완전히 송두리째 바뀌어 우리의 자아가 죽고 그리스도가 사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빛으로 부르셨습니다. 우리 다 빛을 소유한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저 교회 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 때문에 가치관이 완전히 뒤집어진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자아 같은 거, 자존심, 자아 내다 버리고 그리스도의 인격으로 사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세상을 닮아 어둠에 달리지 않고 생명의 빛인 주님으로 우리의 속사람을 채워주시고 주님이 하셨던 것처럼, 하셨던 것처럼 자기 부인의 그 빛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주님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를 부르셔서 빛 가운데 거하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며 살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종교적인 열심을 생명으로 알고 착각하며 살지 않도록 지혜롭게 해주시고 종교가 아니라 세상에 빛이신 주님을 따르는 자가 되고 옛사람 죽이고 주님의 인격으로 살아 어둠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는 자 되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주님과 같이 자기 부인의 빛된 삶 살 수 있도록 복 내려주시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